배그를 좀 하겠습니다. 뭐야, 김블루 뭐 하네? 이거 이거 뭐야? 비밀번호 뭐더라? 어, 됐다. <laughs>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지?
왜 거기 혼자 구석에 박혀 있어?
나, 나 스파이였는데. 근데 뭐 하는 거야?
아니 그냥 없어진 맵 체험하기.
그 내가 알기로는 헤이븐이 없어진 이유가 흰색 수염 달고 있는 그 형님이 그 헬리콥터 위에 올라가서부터 시작되지 않았나.
아, 흰수염 주키니 씨가.
어, <laughs> 사라진 기점이 그때부터거든?
<laughs> 아, 그렇네. 주키니 씨가 그 헬기 꼬리에 앉은 이후부터 그게 보이지 않기 시작했어. 흰수염 주키니 씨는 해명을 하시기 바랍니다.
늘 생각했던 게 왜 헤이븐은 리메이크를 하든 뭐든 왜 새로 다시 안 내는 걸까?
버려진 거지.
음.
야, 저기 새해 맞이 여기서 하면 되겠다. 백오십오 도.
어디요? 아, <laughs>
여기 그
날씨 좋네.
블루 블루야 이게 새해 맞이는 원래 바깥에서 하는 거야. 맵 아니야.
뭔 소리야. 새해는 마인크래프트에서 하는 맵 이쁜데? 지금 다시 보니까 이쁜 것 같기도?
그러니까.
이게 완전 시력 같은 밤이 아니고 약간 아 이거 <laughs> 아 오랜만에 봐서 재밌는 건가?
오랜만에 봐서 그렇다니까. <laughs> 어.
원래 일 안 이런데?
너 이제 좀 이따가 존버 한번 당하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
오, 내 앞에 있구나.
Let's go let's go. 밀어. 여기에 봇이 나오거든요?
오, 어,
어? <laughs> 으아!
어, 어, 아, 아무리 내가 <laughs> 필라 택티컬처럼 생겨도 그렇지.
미안해! 들어가 들어가!
내가 살려볼게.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어,
이런 씨
집안이야?
집안인데?
안중, 안중.
안에 어딘가 있어. 어.
어딘가 있어? 오케이. 야, 사이가, 사이가 있잖아, 우리 다. 뚫고 들어가.
야야 저기 꼭대기 꼭대기! 으아! 위에 위에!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위에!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!
위에 있다고, 위에 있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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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
와! 하나 더!
아!
아!
아! 저게 뭐야?
아, 한 칸이 들어가긴 해야 돼. 내가 미리 앞에
오케이.
어, 어디로 가야 되지?
닦아놓을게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사 번 핑에 기절까지 세 명.
에이!
오른쪽 오른쪽! 핑 찍은데!
어, 확인했어, 확인했어, 여기다. Grenade!
수탄 수탄. 폭감 폭감. 안돼!
어! 어!
들어갈 데 있나? 됐다.
어, 어, 어. 시고씨, 시고씨! 해야 해, 빨리 그거.
너무 빡세. 발소리가 온 사방에서 나 진짜.
이거
가자, 가자, 앞에, 앞에, 앞에 밀자. 왼쪽, 왼쪽, 왼, 왼쪽부터 하자, 왼쪽부터.
아! 안에 존버!
아!
아, 안 돼!
안에 안에 존버가 있...
오!
<laughs> 그거 도와줘야 돼?
즐거이 안 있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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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시무씨! 어, 나이스!
여기까지만 가면 한숨 쉴 수 있어요.
나 진짜 너무 무서워.
먼저 갈게.
진짜로.
네, 연막 깔게요.
아! 아! 뭐야, 이건!
어디야, 어디야? 안 돼! 건물씨.
어 뭐야? 어, 깜짝이야.
아, 얘 뭐야? 이러지 마, 이러지 마세요.
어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! 아, 너무 높아!
안돼.
안 돼.
너무 높아! 어디까지야!
아, 옥상 개멀어, 진짜.
아니, 옥상 어딘데? 뭐 어디 있었는데
하나 더 있다, 문 열면.
어.
중간에서 죽은 거야 뭐?
무서워.
오.
아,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?
기절!
보고 나이스 나이스.
아.
어우, 어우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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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
아우, 꼭대기 쉽지 않네.
그러니까. 어, 가, 가야 해, 이거, 우리.
우리 어디로 가야 돼?
아 서클. 서...
에이, 내가 있었을게, 간다!
아 잠깐 이거 어떡하지?
좋아!
내가 한 칸 내려갈게.
어, 좋아, 좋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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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뭐야, 뭐야, 어, 뭐야, 어, 어!
뭐야?
뭐야, 이거! 어, 어디서,
<laughs> 다이나믹하네.
아야 아야
잡았어, 잡았어.
어디서 나타난 거야, 씨.
아!
뭐야?
어, 뒤에 뭐야? <laughs>
나이스.
우리라서 이렇게 사실 이렇게 갈래? 가자 이게, 이거지. 창문 하나하나 사람이 있다고 가정하고 이게 만약에 솔로지? 나 절대 못해.
음, 음 너무 무서워.
집 하나에 창문이 뭐 네다섯 개씩 있는데 이거 뭐 갈 때마다 다 창문이야.
<laughs> 이거 창문 다, 다 메꿔야 돼, 내가
방
어.
봤을 때.
어, 연막 길을 뿌린다고 해도 위에서 아래가 다 보이기 때문에 연막 안이 의미가 없음.
무조건 있는데 들었는데.
어, 여기 털려있다, 여기 털려있다. 어, 옆에 있다. 어, 누구세요? 어, 깜짝아.
삥!
어 삥 확인.
잠깐, 잠깐, 잠깐.
나이스 기절.
야? 발소 또 된다.
아, 안에 있어!
오케이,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죽였어, 죽였어.
어, 어,
나이스.
Good, good. 어.
어, 어, 뭐 소리 아닌가?
어, 없는 것 같은데? 조용한데?
아, 아.
이 층 올라간다가?
그러니까.
<laughs> 사망 flag를 <laughs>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일로 넘어가는 건가?
<laughs> 아, 아, 그런가 보다, 이거.
아,
아, 있다, 있다, 길 있다,
야, 이거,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길 있다.
이거 가는 거 맞냐? 진짜예요?
에라 모르겠다. Let's go, let's go, let's
진짜,
에라이, 가, 그냥.
go.
진짜, 진짜 간다고?
Keep going, keep going.
이거 뒤져,
가, 가, 가.
Let's go, let's go.
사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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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까는 거 확인. 저기 상어 핑면. 수류탄.
나도?
어 빠졌나 보다.
어, 올라가, 그러면.
일단 살았다, 일단 살았어.
일단 또, 어, 수...
우와! 아, 교란 수류탄이었어?
오케이, 기절, 기절!
어, nice. Nice, nice.
저 기절. 가자, 가자. 가다, 가다.
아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뒤에 바로, 뒤에 바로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Let's go, let's go.
아, 야, 야, 방패 뭐야, 이거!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Nice, nice, nice.
너.
자, 나이스.
죄송 있음, 죄송 있음. 오케이, 오케이, 괜찮아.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근데 어떻게 사십 명이 남아 있는 거지, 이번에?
<laughs> 이제 사십 명 어떻게 살아있는 건데.
어라. <laughs>
일단 이 세상은 아름다운걸?
나쁘지 않을지도?
그런 그런가?
어, 뭐야?
아이고, 안 아름다운 걸로.
하늘씨!
진짜 안 아름다운가 봐라.
어, 아름답지 않았던 거야.
근데 아직도 삼십 명이 남았는데 이게.
이 정도면은 빨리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
가자, 가자, 가자.
아야.
어디, 어디로 가야 할까 근데 이거 이 핑까지만 갈까?
여기 일, 일 핑? 이 핑? 이 핑도 괜찮지.
이 핑 쪽 가서 뒤에 우주방어 하면 괜찮을지도. 여기.
이 핑에 한 명 잡아넣긴 했는데 살아났을 거거든. 레저.
지금 간다?
와, 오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여기 in이야, 여기 in이야. 오, 뭐야, 핑.
아, 뭐야! 아으!
성광.
저디.
야, 핑이다, 핑이다.
핑이 어디 있어?
이 핑에.
확인.
앞에 붙었다, 앞에 붙었다. 폭 갈게.
빨리 가!
됐어, 됐어. 오케이, 기절, 기절, 기절.
나이스. <laughs> 어그로 좋았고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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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, 그냥. 죽이다, 확kill 찍으러 갈게.
그냥 간다고?
살았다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나이스. 서클 오 초? 서클 오 초?
어, 해.
오 초? 왜 이렇게 짧아?
서클 오 초.
사픽 뛰어야 해, 뛰어야 해, 뛰어야 해.
아니, 우리, 우리 서클만 좀 짧은 것 같아.
<laughs>
어, 야, 발소리 들려. 조심해.
어디?
맞은편, 맞은편.
안 돼?
이, 이 핑, 이 핑 쪽?
핑.
어, 붙었다, 붙었다. 둘 이상, 둘 이상.
어디?
이 핑, 이 핑.
얼굴.
나이스 화염병. 하나 기절.
하나 기절.
Nice.
안에 들어갔을 거야. 하나 더 기절.
Nice.
없다. 어, 맞은다. 어, 죽였어, 죽였어.
Nice nice.
나이스, 나이스. 계속이. 이것이.
마무리했어?
어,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
음.
Nice!
왜?
Last one!
총알!
Last one!
라스트, 라스트.
총알이 아예 없어.
정말.
아, 나 어딨어?
<laughs>
여기다, 여기 아래다, 아래 어디야?
열한데, 열한데? 마음의 눈으로 봐라, 마음의 눈으로.
수류탄!
아, 뭐야 이거?
뭐야?
아! 이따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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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아!
기절!
아, 내 눈!
기절이다, 기절!
내 눈! 여기 어디야?
<laughs> 나이스!
<laughs> 나이스!
아, 나이스.
<laughs>
나이스!
난장판이야, 난장판이야 그냥.
아니.
씨.